안녕하세요. Doctor Finance 김용환 교수입니다. 오늘은요, y equal e의 x승 하는 저 함수 있죠. 이걸 어떻게 정의하는가? Definition of y equals e의 e to the power of x. 그죠? E의 x승. 이 함수, 이거를 어떻게 정의하는가를 같이 논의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문과와 이과를 나누는 분기점이 바로 2라는 숫자이고 e의 x승이라는 함수가 그만큼 대단히 중요합니다. 함수계에 있어서의 항등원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미분을 하나 적분을 하나 자기 자신으로 되돌아오는 그놈이 있거든요. 바로 이쪽 미적분계 혹은 뭐라 그럴까요? 함수 해석 그리고 또 미분방정식 이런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함수가 바로 요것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문과냐 이과냐, 이과냐 문과냐를 나누게 되는 거라고 저는 보고요. 그런 만큼 요즘 AI 시대에 이과 수학을 친숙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y equals e to the power of x 이 함수가 어떻게 정의가 되는가부터 확실하게 잡아놓고 나가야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수학 정석, 이과 거를 봐도 그렇고 e의 x승에 대해서 정의하기를 y equal limit로 해가지고 n을 무한대로 보낸 다음에 1 플러스 n분의 x를 한 다음에 그거를 n승을 해가지고 보내면은 e의 x승이 된다라고 정의를 해놔요. 그게 뭐냐 보면은 1보다 살짝 큰 숫자를 무한대 제곱을 해버리면은 보통 어떻게 되겠어요? 웬만하면 발산을 할 거예요. 그죠? 근데 1에 무한대로 가까워지는 요 상황에서는 그게 발산을 하지 않고 converge, 이 수렴을 하더라 하는 거예요. 모든 x를 갖다 집어넣어도, 모든 실수 x를 집어넣어도 이게 수렴을 한다. 그걸 우리는 e의 x승이라고 부르자라고 정의를 해버려요. 근데 수학 정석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월터 루딘의 그 analysis 책이나 이런 데서 더 정통적인 수학 책을 보면은 그렇게 정의를 하지 않고요. 그 물론 인정을 하는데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Y equal 이 summation이죠. N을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보내는데 n factorial 분의 x의 n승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항목을 계속적으로 더하는 거예요. 무한정 더하면은 이 숫자가 된다는 겁니다. 좀 더 시그마가 나오면 다들 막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니까는 i에 0부터 시작해가지고 쭉쭉쭉 써볼게요. 그러면은 0 factorial 분의 x의 0승, 1 factorial 분의 x의 1승, 2 factorial 분의 x의 2승, 3 factorial 분의 x의 3승, 쭈쭈쭉 해가지고 n factorial 분의 x의 n승 플러스 쭈쭈쭉 가는 겁니다. 무한대까지.
자, 그렇게 해서 더해지는 거를 이거라고 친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네. 그 책에서 보면은, 그 뭐예요? 이게 이제 월터 루딘의 Principles of Mathematical Analysis라고 해가지고 Real Analysis, 해석학의 이제 바이블이라고 하는 책이거든요. 요 책에 그렇게 정의를 내려줍니다. Exponential function이라고 해가지고 we define 이렇게 정의를 한다. 그리고 이거는 실수 정도가 아니라 복소수에서 Z 복소수 갖다 놓고서 e의 x승 이거를 exponential function 해가지고 지수함수로 정의를 하는데 그거는 이 시그마로 해가지고 제로부터 무한대까지 n을 보내는데 n factorial 분의 z의 n승 이렇게 가는 거. 아까 그 모양 그대로죠. 그렇게 해서 지수함수가 정의가 됩니다. 그러면 그 limit을 해가지고 1에 무한대로 가까워지는 그걸 무한대로 승수로 올려버리는 그거랑 같으냐? 같다는 거에 대한 증명도 또 있기는 합니다. 그게 이제 이런 number E 해가지고 이런 것도 증명이 나오고요. 그 둘이 희한하게 같아요. 자, 그러고 나서는 지수함수가 그렇게 정의되는 게 그게 뭐가 중요하냐? 사실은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지수함수 자체가 미적분계에 있어서의 항등원 역할을 한다. 함수 세계에 있어서 항등원 역할이다. 미적분에서. 이 미분방정식 이런 데에서 정말 중요한 핵심 요소로 쓰이거든요. 왜냐? 이거는 자기 자신을 미분해도 자기 자신이 되고 적분해도 자기 자신이 돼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덧셈 뺄셈에서는 0이라는 숫자가 항등원 역할을 하죠. 더해도 자기 자신이고 빼도 자기 자신이에요. 곱셈에서는 1, 그죠? 이게 더해도 자기 자신, 아니 곱해도 자기 자신이고 나눠도 자기 자신이에요. 0과 1. 제 이름이 뭡니까? 김영한 아닙니까? 영한. 정말 중요한 이름인 거 아시겠죠? 디지털한데. 근데 그만큼 중요한 함수가 이거가 e의 x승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미분해도 자기 자신이 되는가? 요거 뭐예요? 1이죠. 미분하면 0 되고요. 요거는 뭐예요? x잖아요. 미분하면은 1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요는 뭐예요? 미분하면은 x가 되고요. 얘는 미분하면은 2 factorial 분의 x의 제곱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쭈쭈쭉 축차적으로 하다 보면은 아, 이게 자기 자신이 복원이 돼 버려요. 그 다음에 적분을 하잖아요. 부정적분을 하죠. 그러면은 물론 constant c 이 어떤 이 그 상수가 들어 적분 상수가 들어가긴 할 거예요. 플러스 뭘 하느냐? 이게 원래 1이잖아요. 1을 적분하면은 뭐가 돼요?
X가 됩니다. 요거는 적분하면 뭐가 돼요? 2의 2분의 x제곱이 되고요. 얘는 뭐가 되냐면은 3 factorial 분의 x의 3승이 되고 얘는 4 factorial 분의 x의 4승이 되고 쭈르륵 해가지고 자기 자신이 다시 복구가 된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적분계에서 대단히 중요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의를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우리나라 교과서나 이런 데에서는 제대로 정의를 하지 않고 넘어가신 것들이 있더라. 특히 그것도 고등학교 이과 수학에서 제대로 정의를 안 하셨더라 하는 거 좀 지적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이런 것이 이제 보시면은 이 대단히 중요한 함수다라는 건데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특징이 또 뭐냐 하면은 이 곱하면은 두 수를 곱하면은 지수 간의 합이 되잖아요. 그죠? 그게 어떻게 합이 되는가에 대한 증명은 여기에 루딘의 책에 보면 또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복소수 Z와 W 얘를 가지고서 2의 Z승, 2의 W승 이거 두 개를 곱하잖아요. 그러면은 2의 Z 플러스 W 승으로 곱셈이 덧셈으로 승화가 된다는 거, 희한하죠. 그래서 그게 어떻게 해서 승이 되는가? 우리 무작정 외잖아요. 근데, 무작정 외거나 아니면은 막연한 숫자 가지고서 2의 제곱을 갖고 뭐 두 번 곱하면은 뭐 4 곱하기 4는 2의 16승, 아, 봐라. 2의 제곱을 두 번 곱하니까는 승수끼리 더해가지고 2의 4승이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배웠단 말이에요. 그거 말고 일반화해서 복소수 계통에서도 이게 되는가를 보여주는 증명이 바로 월터 루딘의 책에 보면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여기에 뭐예요? 2의 Z승, 2의 W승. 이거는 정의를 그대로 가져오죠. 정의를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둘을 곱해요. 시그마가 두 번 출현하죠. 그러면서 이걸 곱하면은 어떻게 되는가? 아, 같은 시그마끼리 옆으로 딱 치워주고요. 그러고 나서 요 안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보면은 Z의 K승과 W의 n-K승. 그리고 이걸 나누기를 뭘 하냐면 K의 factorial로 하고 n-K의 factorial로 곱해준 거를 나눠줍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되는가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러고 나서 생각해 보면은, 아, 이거? 잠깐만. 이항 정리에서, 그 파스칼의 공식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계수들, 그죠? ZW, Z 플러스 W를 생각해고서 그걸 n승으로 승수를 해줬다. 그랬을 때 각 항의 계수가 어떻게 되는가? 그 계수 중에서 분모만 갖고 온 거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죠. 아, 그 직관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요 분모는 그대로 가져가고 분자에다가 n factorial을 집어넣고 또 n factorial로 나눠줘요. 그러면은 곱하고 나눠줬으니까 뭐 같은 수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 z와 w의 k승과 n-k승 그대로 물려와 줍니다. 그러고 나면은 n factorial은 요 시그마 바깥으로 중간에 있는 거죠. 이쪽으로 빼줄 수 있죠. 그러고 나면 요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게 다른 게 아니라 뭐다? 아, Z 플러스 W의 n승이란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n factorial 바깥으로 빼줬는데 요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죠. 그러고 나면 아니 이게 뭐랑 비슷하다? 처음에 정의를 해줬던 Z, e의 Z, 즉 e의 Z승 하는 그 지수함수의 모습이 그대로 나왔죠. 승수만 Z 대신에 Z 플러스 W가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e의 Z 플러스 W가 되지 않는가 하는 거가 여기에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걸로 증명이 되고요. 그 다음엔 궁금하시는 거는 이게 여기에서부터 둘째 줄까지 어떻게 가는가 하는 거예요. 시그마 두 개가 출현하니까는 사람들이 헷갈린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한번 직접 이제 좀 풀어봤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된다. Z의 n승, 그 다음에는 W의 m승이라고 쳤을 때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가? 그 다음에 K가 튀어나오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M이 사라졌어요. 근데 M이 사라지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시그마 쫙 0부터 시작해서 쭉 정수로 해가지고 더 무한대까지 더해줄 건데 그 더해주는 시그마를 위한 dummy variable일 뿐이거든요. 형식상 필요한 요식행위로 필요한 변수일 뿐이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K도 마찬가지 dummy variable이긴 한데 요거랑 좀 성격이 다른 걸 이제 나중에 보시게 될 거예요. 좌우지간에 좀 flexible하게 생각하면은 요걸 가지고서 왼쪽에 있는 항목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정의 그대로 해서 쫙 풀어주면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요 e의 W 이거는 이런 식으로 풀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하느냐? Term by term 그냥 곱해줘 버리는 건데 첫 줄은요. 첫 줄은 Z의 0승 이걸 갖고서 얘 곱해주고 쟤 곱해주고 쟤 곱해주고 쟤 곱해주고 이런 식으로 이걸 쭉 Z의 0승을 곱해주는 걸 한 첫째 줄에다가 넣겠습니다. 이거를 머리가 빨리 안 돌아가면은 손이라도 부지런해야 되더라고요. 제가 50평생 살아보면서 해보니까는 이과생들은 이게 머리에 자동적으로 되겠지. 그러나 문과로 출발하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손이라도 부지런히 써야 돼. 그렇게 해가지고 Z의 0승을 기준으로 쫙 첫 줄을 했고요. 둘째 줄은 뭐 하느냐? Z의 1승을 기준으로 쫙 곱해줬어요. 여기 보시면 Z의 0승 기준으로 쫙 하니까 여기 0 factorial 쭉쭉 나오죠. 네, 기억하시죠? 0의 factorial은 1이다 라고 약속한 거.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쫙 곱해줬어요. 그 다음엔 1 factorial하고 Z 1승 나오면서 나머지 것들을 쫙 곱해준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는 세 번째 줄은 뭐냐면은 2 factorial 분의 Z 2승. 그러고 나서 그걸 옆에다 쫙쫙쫙쫙 곱해준 걸 계속 더해줬어요. 그죠? 자, 그러고 나서 무한대로 쭉 간다. 그러고 나서 여기 딱 써놓고서 한 발짝 떨어져서 보세요. 한 발짝 떨어져서 보시면 무슨 느낌이 들어가요? 아, 무슨 느낌이 들어가냐? 아, 이게 뭔가 패턴이 보인다 하는 거예요. 뭐냐면은 Z의 0승, W의 0승, 승수끼리 합하면 0이 되잖아요. 그거 가지고 한 아이템을 뽑아줄 수 있고, 그 다음에는 Z의 1승, W의 0승, 혹은 Z의 0승, W의 1승, 승수끼리의 합이 1인 것끼리 모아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남색으로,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쳐가지고 이어줬어요. 그 다음에는 어떤 것끼리 합쳐줄 수 있을까? 공통적인 게 있느냐? Z의 제곱, W의 0제곱, Z의 1제곱, W의 1제곱, Z의 0제곱, W의 2제곱. 승수끼리 합하면 뭐가 되는 숫자예요, 이거는? 아, 승수끼리의 합이 2가 되는 거예요. 아, 보면 이게 승수끼리 합이 0, 승수끼리 합이 1, 승수끼리 합이 2, 그 다음에 승수끼리 합이 3 되는 거 쭉 나오겠고, 4 되는 거, 5 되는 거 쭉쭉쭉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지수, 승수의 합이 0 되는 거 따로 잡고, 1 되는 거 따로 잡고, 2 되는 거 따로 잡고, 그룹, 그룹, 그룹 따로 잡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그게 어떻게 되는가? 아, 그거 표시해 주는 거가 합이니까는 일단은 무한정 합해 주는 거 있고, 그다음에 각각의 거가 뭐가 되냐면 요 안에 거가 바로 요 안에 있는 이 시그마가 들어간 이 멱급수 요거가 되겠습니다. Z와 W를 곱한 건데 그 승수끼리의 합이 뭐가 되느냐? N이 되는 거야. 그죠? K와 마이너스 K하고 N이 되잖아요. N이 되는 것들, 합이 N이 되는 것들끼리 0, 1, 2, 3 순서로 쫙 더해줬다 하는 거고, 밑에는 K factorial, N-K factorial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되더라. 보시면은 K factorial, N-K factorial 2니까는 이게 되죠. 이것도 저것도 그런 식의 패턴들이 쭉쭉쭉쭉 대각선으로 나온다. 그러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갈 수 있다 하는 거를 우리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되돌아가 보면은 여기에서 아, E의 Z승과 E의 W승이 나중에는 E의 ZW 플러스 승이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 이게 실수뿐만 아니라 복소수에서도 이것이 그 뭐예요? 정의가 된다 하는 거고요. 거기까지 이제 e의 x승이라는 이 함수가 여러 면에서 중요하다 하는 거를 좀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과와 문과를 분기 나누는, 그죠? 분기점이 뭐냐? 바로 이건데, 이걸 갖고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이런 몇 급수로서, 급수로서 정의되는 것이 필요하다. 이게 월터 루딘의 책에도 정의된 바 그대로다.
반면 우리나라 이제 무조건 암기를 강요하는, 그죠? 수학 정석이라든가 우리나라 수학책에서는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 이걸 가지고서 해도 마찬가지로 나오기는 해요. 그러나 과정이 정말 지저분할 수밖에 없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겠어요? 둘 중에 하라 그러면 보다 깔끔하게 처리가 되는 것들. 그죠? 미적분을 하거나 뭐 앞에 뭐 곱셈이 덧셈으로 되거나 이거는 1번으로 정의하면 모든 게 깔끔하게 돼요. 근데 2번으로 정의하면 지저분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다 깔끔하게 정의가 되는 이 1번의 정의를 항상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